라쿠진 듀얼펠티어 제습기를 소개합니다. 전원을 켜실 때는 본체 윗면 오른쪽 하단에 흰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제습세기는 일 단은 일반 모드, 이 단은 강력 모드입니다. 디스플레이 아래 가장 오른쪽 터치 버튼으로 설정해주세요. 꺼짐 예약은 가장 왼쪽 터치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열두 시간, 스물네 시간, 서른여섯 시간, 사십팔 시간, 육십 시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누르면 예약 설정이 해제됩니다. 무드 등은 가운데 터치 버튼으로 조절합니다. 총 오 단계로 blue, purple, 오렌지, 자동순환 순서로 변경되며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물탱크는 하단의 홈을 이용하여 앞으로 당겨서 빼주시면 되며 커버의 분리도 가능합니다. 다시 넣을 때는 커버를 덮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대로 장착이 안되면 작동이 안되오니 주의해주세요.